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주입니다. 자, 아보. 야, 뭐하냐? 님 뭐하세요?
아무도 안 쏨.
아씨, 때려놓고. 잠시만요. 잠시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안 됩니다.
아, 야, 왜 죽이고 난리야.
아우, 진짜 확 그냥. 그러니까 네가 왜 죽었는지.
여기가 스폰 장소니까요. 여기를 뚫고요. 들어오세요.
까꿍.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만든, 아, 맞다.
왜?
아이, 서버로 바꿔야죠, 어디.
아우, 그냥 얘를.
오늘은 제가 만든 던전. 아! 그냥 죽자. 오! 자, 제가 만든 점프맵을 해보겠습니다.
전 위에 있습니다. 전 위에 있다고요. 내 화면이 위에 있어.
<laughs> 비켜!
나 하마터면 죽을 뻔.
왜?
가자.
아이, 템은
남템 다 버렸어.
여기 있잖아요. 템 나머지도 버리세요.
그냥 여기다 잡초 넣을게.
빨리 템 상자에서 뽑으세요.
뭐야, 지도는 왜 있냐?
아, 지도 그러니까 버리라고.
오, 이거 너무.
상자에. 야, 그거 넣어버리면 안 되지. 인챈트 하자. 야, 같이 하자. 야, 너도 해라.
같이 하자. 우리가 다 쓰자.
네.
그 대신 끝나면 인챈트가 다 죽으니까. 인챈트 다 없어지니까.
빨리 튀어요.
아, 야.
죄송합니다.
야.
내가 청금석을
아, 재료가 없는데?
준비를 안 했다는.
청금석을 어떻게 했지는
템 놓고 그냥 인챈트 하지 말까요?
그래요.
네.
근데 어떡해. 아, 아니야.
아, 잠깐만.
쭈악!
난이도 높여야 해. 아!
야, 나 진짜.
뭐지? 어이씨, 마녀다! 야! 야, 나 좀 어떻게 좀 해달라고.
야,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아, 좀 다시 오라고. 나 죽는다고.
빨리 와!
나 죽어.
빨리 와!
아, 아니!
빨리 와!
아, 끝까지 싸우라고요.
으아!
야, 좀.
아우, 진짜 아줌마 같아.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야, 니들 뺐어, 진짜 없어. 아!
아,
아.
어디 뭐야?
아, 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거 무한으로.
아, 뭐야? 여러분, 저 독 안 걸렸는데?
너를. 아, 근데 나 어떻게 하라고 무한으로.
아, 누가 나 계속 때리고 있어, 지금. 아, 마법으로. 잠깐만.
아, 나도 어떻게 했어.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준이야, 빨리 와! 준이야, 피해라고!
아니! 끝까지 싸우라고요. 끝까지 싸우라고요.
근데 끝이 어딘데?
그냥 가자.
아.
그냥 가자. 잠깐만, 잠깐만.
나 잠깐만, 잠깐만, 이거 좀.
회복 좀 되고. 야, 이제 이거 깨! 오. 하나.
5, 5, 5. 설마, 다이아 안 들어있겠지?
들어있을 수도 있어요.
설마.
아, 저는,
다이아 들어있어. 나 행진할 거야.
진짜. 아, 진짜 다시 가야 돼. 아! 뭐해?
아우, 황금 사과. 게다가 나무 2개. 나무 4개랑 똑같아. 넌 뭐 내가 캐볼게. 넌 뭐 들어있는지.
튀어!
야, 너 건 내가 좀 캐줄게.
막대기 때려. 다 안 가져갔지?
어.
아, 야, 상자에 다 가져갔는데? 야, 어쨌든 나다 가자. 야, 그 대신 내가 할 거야.
야, 근데 여기, 야, 다이아.
야, 내가 할 거야.
야, 그 대신 내가 이거 32개 줄게.
야, 어차피 우리 막대기 있잖아. 다이아 검 만들자.
어.
다이아 세트.
야, 근데 밖에 2개밖에 없어.
나 3개야.
어, 그래?
어.
그럼 다이아로 만들자.
자, 여기 님 32개씩 가져가요.
준자, 우리 나누자. 내가 여기다 32개 넣을게.
아이고. <laughs> 아, 애들 삐졌다. 얘들아, 삐지지 마. 내가 이따가 놓아줄게. 필요 없으니까. 자템은 여기다 놓을게요, 여러분. 아, 맞다. 배고프니까.
다이아 검을 내놔라.
아, 빨리 조합대를 만들거라. 그 나무 있잖아.
때를 만들자.
제가 다 준비했어요.
저희가 이렇게 협동을 한 적은 처음입니다.
저희 막 싸우. 님, 다이아 검,
감사해요.
다검,
감사해요.
갑바도
어, 쟤도 무서워 지금 이러고 있어. 아, 저거 해.
저부터 입고요. 님이 패시게요.
아우, 진짜. 어?
님이 패시게요. 님,
왜요?
요거 다이아 부츠부터.
레깅스.
레깅스.
그리고 갑바.
제일 좋은 갑바. 갑바.
그리고 투크.
투크.
자, 저희는 이제 나 여기로 갈 뻔했네. 빨리 가줘.
가죠. 아우, 진짜 용암 진짜 생겼어.
아우, 진짜.
아니, 이게 뭡니까? 여기엔 구멍이 있군요. 왜 하필 구멍이.
구멍에 들어가 보죠, 여러분. 뭐지?
뭐지?
죄송합니다. 저 다이아 검으로 한 대 때리세요.
이 새끼! 제가 비켜봐, 나도 좀.
후이자!
뭐야?
오! <gasps> 강타. 강타! 나이스.
이게 뭐 안 열어줘.
줘보세요. 제가 열어드릴게요. 강타!
강타.
제가 준비했습니다.
강타.
저 잘했죠?
잘했다고.
여기 진짜 어려워. 자, 점프!
그,
아! 아! 뭐 괜찮아요. 나이스!
어서 스테이크.
제가 잘 준비했죠?
맛있겠다.
잘 준비했죠?
그래.
역시 준이의 깐두로. 아, 진짜 여기서.
준이야, 근데 갑옷이 너무 많다.
나 진짜 여기서 죽으면. 오! 나이스.
준이야. 우와벼!
아, 야, 때리지 마라.
자, 이제 여기서 뭐야?
나가야죠.
아, 여기 몬스터 나오는 거 아니야?
네, 안 나와요.
그래? 야, 나 속이지 마라, 진짜로.
네, 안 나와요, 진심. 왔다! 아!
뭐야, 버튼 이거.
아!
빨리. 어, 뭐야!
잘 가세요.
이 나쁜. 아우, 발사기를 여기다.
야!
어, 화영구.
아니, 그러니까.
여기 꼈어?
강타고 뭐.
우와, 나 죽네!
<laughs> 아니!
이 나쁜 녀석.
아뇨! 저도 갈게요.
어, 진짜 이런 거 왜 해놨어? 이거 그냥. 아우, 철검
아니. 황금상을 먹으라고.
닌 제주도 방금.
어? 던전 끝났어? 그럼 뒤에 있는 얘도 우리 가야 되니까 싹쓸이 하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죽일 거야. 아, 맞다. 여기 위에도 있는데.
예?
네, 위에 있어요. 뭐. 아, 맞다. 님 막대기 있죠?
네, 그게.
막대기 저 주세요. 그러면 곡괭이 맞을 수가 있거든요.
있다.
저 방금 누가 마녀 죽였어요. 이 소리 좀 불길한데?
불길해. 어우, 좀비가 철검 들고 있어.
아, 좀비 주제도 모르고.
아까 저기 위에도 있었습니다.
캐고, 요 위에도,
뭐 있습니까? 대답 안 합니까?
어? 다이아 세트.
근데 우리 필요 없어요.
맞아요, 맞아. 아.
잠깐, 그 곡괭이 줘봐.
네, 왜요?
꼭 그렇게?
눈 캐고 가게?
잠깐만. 준이 꼭 그렇게 캘 필요가 있어?
뭔데? 아.
또 상관이야.
근데 저희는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어요.
저희는 약탈검.
아, 불길해!
약탈검으로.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잠깐. 야, 이씨! 이 나쁜 놈.
아! 전 가시가 붙어있어서 괜찮아요.
야, 저 끌렸어요.
날카로운 원. 저 가죠.
잠깐, 열지마, 열지마, 열지마. 맞습니다.
아뇨! 아뇨! 아. 아, 누구야, 이 새끼가.
잘 가렴.
주제도 모르는 주제. 없군요. 자, 여기도 좀비 있다! 와. 자, 저희는 엔딩을 안 찍을 겁니다. 야, 어서 여길 탈출하자는.
그렇죠.
아, 근데 별로 없어.
탈출했대.
저희는 이 바퀴에서 앞으로 몬스터를 싸우는 도티용사, 아니 준도용사, 그리고 영진용사, 용사.
행복하게. 준도?
저희 둘은 언제나 용사입니다. 자, 빨리 싸우러 가자는.
왜? 어디 싸우러 가?
좀비랑 몬스터랑 싸우러 가.
이거. 와, 이거 준이님이 준비했는데 엄청 잘했네.
어? 근데 지금 밤 아니냐?
아니, 준이야, 네가 난이도를 낮췄잖아.
아닌데? 나도 켰는데?
약간 놓쳤잖아.
쓱. 안 돼.
어? 있어.
님 곡괭이 있으시죠?
네.
좀 비켜봐, 좀. 으쌰, 으쌰. 아, 나는. 아, 곡괭이로 캐주세요.
야, 무슨 블럭 있어, 나한테. 우린 탐험을 한다. 아, 비켜보라고, 이씨.
우린 감.
왜 안 돼, 설치가.
줘보세요. 제가 해줄게요.
5개 있어.
아니, 왜 여기다 뒀는데. 아.
미스터 후.
겨.
미스터 후, 입술 위에 후. 와, 주인님 잘 만드셨네.
그쵸? 제가 어제부터 만들었습니다. 아, 밤인데?
저희는 여기서 살기로 합시다. 스켈레톤도. 에이, 다 스켈레톤이야.
어디? 오, 스켈레톤이다. 전 2편 찍도록 하죠.